주시고 불순종하면 저주를 하신다. 이게 분명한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을 믿으며 사는 저와 여러분들은 이 말씀을 꼭 마음에 새기고 축복의 길로 가기를 축원합니다. 축복이라는 게 여기 28장 앞부분에서 나온 걸 보면 이 땅에서 물질적으로 현실적으로 받는 복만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복이 이 땅에서만 받는 건 아닙니다. 내세에서도 더 어마어마한 복이 있다라고 말씀해 주시죠. 또 물질적이고 현실적인 이 복만 있는 게 아니고요. 영적인 축복도 있습니다. 다 중요하죠. 그러나 여러분, 이 땅에서 받는 복보다는 내세에 받는 복이 훨씬 귀하고 아름답습니다. 물질적인 축복보다는 영적인 축복이 훨씬 귀하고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물질적인 복도 받아야 하지만 영적인 복을 더 많이 사모하시고, 이 땅에서 우리가 복을 누리지 못한다고 해도 너무 그것 때문에 힘들어하지 마시고, 또 때로는 이 땅에서 받는 복을 우리가 복음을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과감하게 포기할 줄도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 주님이 내세 우리에게 맡겨주시는 축복이 더 어마어마하다고 말씀하시잖아요. 그것이 귀한 것을 알기 때문에 여러분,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믿기 전에 이 땅에서 정말 이게 복이다 했던 많은 것들을 배설물처럼 다 내려놨다고 하잖아요. 왜 그래요? 그것을 보다는 우리 주님 나라에 가서 받을 그 영광된 미래, 거기서 받을 면류관 비교할 수가 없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이 주신 그 은혜와 사랑을 누리면서 사는 것이 잠깐 이 땅에서 누리는 걸 내려놓고 포기하는 것과 비교할 수 없이 좋은 것이기 때문에 그냥 과감하게 다 버릴 수 있었던 거지요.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너무 이 땅에서 누리는 것만 집착하면 안 돼요. 우리의 보물을 어디다 쌓으라고 했어요? 하늘에 쌓아두라고 했습니다. 이 땅에서 내가 보물이라고 생각하는 것, 내가 귀하게 여기는 걸 하늘에 쌓는 방법이 뭡니까? 이 땅에서 주님께 드리는 거지요. 주님께 드리는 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되고 그것을 아까워하면 안 되는데, 아직도 많은 분들이 이 땅의 것을 자꾸 내 것으로만 움켜쥐려고 해요. 이것을 하늘에 쌓아두라고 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내 보물이 하늘에 가 있으면 내 마음도 보물 따라 하늘로 가는 것이지요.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도 있다 그랬어요. 내가 가진 이 물질, 내가 가진 이 땅에서 누리는 것 포기하고 하나님께 드리면 내 마음도 함께 가서 내 마음이 천국을 바라보게 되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이 팔복을 말씀하실 때 첫 번째 하신 복이 어떤 복이라고 그랬습니까? 마태복음에서는 심령이 가난하다 말했고, 누가복음에서는 그냥 가난한 자를 말하고 있어요. 내 영혼이 정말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것. 내 영혼이 정말로 이 땅의 것으로 부유함을 누리지 않으려고 하는 이 상황을 심령이 가난한 것이라고 말하면, 누가복음에서는 말 그대로 가난한 자를 말하거든요. 근데 그 사람이 복이 있대요. 정말 저와 여러분도 그걸 진짜 복이라고 생각하나요? 왜 그렇게 말씀하시냐면, 가난한 자는 천국을 소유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이 땅에서 물질을 소중하게 여기고 그 물질에 마음을 빼앗기고 살다 보면 천국을 생각하지 않거든요. 천국 갈 준비를 안 하거든요. 그래서 가난하게 되면 그 사람은 이 땅에서는 내가 못 누리지만 내가 천국에 갈 수 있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한데, 그래서 주님을 의지하게 되고 나 천국 가고 싶습니다, 이렇게 되어져요. 그래서 가난한 자가 천국을 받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우리가요, 먹을 것이 있고 입을 것이 있으면 족한 줄로 알라 그랬는데 우리는 그것보다 훨씬 더 많이 가져야 복이라고 생각하잖아요. 그 욕심을 자꾸 내려놓을 수 있어야 진짜 영적인 복, 내세의 복을 더 풍성하게 누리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자, 여러분, 시편 128편 거기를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도에 행하는 자가 복이 있다 그랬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복이에요. 그리고 그 말씀 따라 사는 것이 복이지. 그 다음에 축복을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 주시는 축복은 그냥 덤으로 주시는 건데요. 여러분, 그걸 주지 않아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말씀대로 사는 것 그 자체가 사실은 가장 큰 축복이지요. 에베소서 1장 3절 말씀에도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선택하신 이유가 뭐냐? 하늘에 속한 신령한 모든 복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우리를 창세전부터 예정하셨다고 그랬어요. 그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주시는데 우리는 그걸 사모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지요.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거, 누리고 사는 거 참 좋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내 마음을 다 빼앗기면 이 신령한 것 없어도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부자가 천국 가는 게 정말 어렵다라고 말씀을 하시잖아요. 부자가 되고 천국 못 가면 그보다 안타까운 일이 어디 있겠어요. 그것 때문에 내가 천국을 바라보지 않고 천국 갈 준비를 안 하고 천국에 내 마음이 안 가면 안 되잖아요. 이 땅에 가진 것 때문에 교만해지고 거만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것이 전부인 줄 알기 때문에 그래요. 그것 때문에 자기가 대단한 존재인 것처럼 보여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사람은 심령이 절대로 가난해질 수가 없죠. 우리가 현세적이고 물질적인 축복도 좋습니다. 누리면 더 좋습니다. 그러나 그것 때문에 영적이고 내세적인 축복을 우리가 소홀히 여기고 그걸 빼앗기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 도에 행하는 자가 진실로 복이 있다 하신 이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이 나의 전부가 되고 하나님이 정말 나의 축복이라는 것, 그래서 그분을 믿고 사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은혜이고 말씀대로 사는 것이 얼마나 귀한 축복인지를 우리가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가나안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하죠. 하나님이 주신다 주신다 약속했던 땅이에요. 우리는 보통 하나님이 주신 게 좋은 거란 거 다 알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좋은 거 주시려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신다고 그렇게 약속하시고 그것을 바라보게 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그 자체로도 엄청난 축복이죠. 나라도 없이 땅도 없이 광야를 매일 40년 동안 헤맸던 사람들한테는 이게 막 꿈에 그리던 너무나 좋은 곳이죠. 월세방을 전전하다가 전세만 살아도 얼마나 좋아요. 전세 살다가 내 집을 가지고 살게 되면 얼마나 더 좋습니까? 근데 광야 생활 40년 동안 그 험한 광야를 걷고 또 걷고, 오늘 여기 텐트 쳤다가 또 저기로 또 옮기고 또 텐트 걷어서 또 옮기고, 그런 일을 40년 동안 살다가 진짜 하나님이 약속했던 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거기를 들어갔으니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들어가서가 이제 진짜 문제인 거예요. 축복을 누리면서 살 것이냐, 그 좋은 땅에 들어가서 복을 누리지 못하고 저주를 받으며 살 것이냐, 이게 우리의 삶을 통해서 결정되어지는데, 그게 말씀에 순종하느냐 불순종하느냐에 달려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말씀에 순종하기를 정말 힘써야 되지요. 그냥 대충 예수 믿는다고 그 축복이 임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요, 예전에 전도할 때 많이 한 말이 뭐냐면, 예수 믿으면 복 받습니다, 그런 얘기였잖아요. 그죠? 진짜 예수 믿고 복을 얼마나 받았나요?
정말 다른 사람들한테 예수 믿으면 복 받습니다 라고 말할 정도로 복을 받은 사람도 있지만 예수 믿는데도 복을 못 누리는 사람이 있어요. 가나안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곳에 가서도 계속 가난해지고, 그래서 하나님 주신 땅마저 팔아먹고 다른 나라 가서 살겠다고 이사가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게 룻기의 첫 번째 부분이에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 사는 사람 중에 다 못 살겠다고 땅 팔아먹고 그래도 먹을 것이 없어서 결국은 먹을 것 찾아서 모압으로 이사가는 사람이 몇이나 있었을까요? 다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나오미의 가족은 그냥 너무 살기 힘들어서 이사 갔어요. 왜 그 지경이 됩니까? 에? 왜 그 지경이 돼요? 왜 그렇게 사느냐는 거예요. 근데 예수 믿으면서도 그렇게 사는 사람이 많잖아요. 너무나 안타까운 거지요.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좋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왜 들어가게 하셨는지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 거기 들어가서 살라고 하시나요? 하나님 백성답게 살라는 겁니다. 왜요? 그렇게 살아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고 그 어떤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얼마나 축복하는지를 믿지 않는 사람들한테 보여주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게 창세기 출애굽기 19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내산 밑에 불러 모아놓고 언약을 체결하자고 했던 뜻이에요. 너희가 제사장 나라가 되어야 된다는 거였어요. 이제부터 너희는 제사장 나라가 돼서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될 테니까 너희가 제사장 나라가 되어서 이 세상 모든 사람들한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보여줘라. 너의 삶을 통해서. 그러려면 너희가 내가 너희에게 준 이 말씀을 따라서 살아야 된다 하는 거잖아요. 자, 이번 주간에 우리가 마태복음 5장 1절부터 16절까지 암송하고 있는데 오늘 까먹었네요. 자, 16절이 뭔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마태복음 5장 16절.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아직 못 외웠군요. 네? 사람들이 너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사람들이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네가 믿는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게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이에요. 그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끄집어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 살라고 했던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목적이고 뜻이란 말이에요. 그럼 그 정말 하나님의 그 영광을 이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주려면 뭐가 필요하냐? 우리의 착한 행실. 우리가 빛이 되고 소금이 되어서 소금의 맛을 내고 어둠을 몰아내고 사람들에게 빛을 비춰주는 그게 바로 우리의 착한 행실이란 말이죠. 말씀을 따라 사는 것, 그 모습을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줄 때, 아, 저렇게 사는 것이 예수 믿는 거지. 저렇게 예수 믿으면 나도 믿겠다. 나도 믿고 싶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축복하는 거 보니까 너무 부러워. 이걸 보여주자는 거죠. 그 말씀대로 못 살면 어떻게 된 거예요? 소금의 맛은 그 맛을 잃어버리면 어떻게 된다고요? 아무 쓸데가 없어서 바깥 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나가는 사람들이 그걸 밟고 다닌다는 거예요. 소금이 소금으로서 맛을 잃어버리면 결국은 우리는 쓸모없는 존재, 버림받은 존재, 그래서 세상 사람들에게 밟혀지는 존재. 이게 바로 저주받는 삶이에요. 그죠? 사람들이요, 우리를 무시해버린다는 거예요. 너 정말 아무것도 아니구나. 너 있어야 할 존재가 그 책임과 의무를 다하지 못했으니까 넌 아무 쓸데없어. 아무 짝에도 쓸모가 없어. 그래서 쓸모없는 거 어떻게 합니까? 버리죠. 오늘 또 여러분 쓰레기를 밖에 버리게 될 겁니다. 왜 그걸 쓰레기라고 합니까? 쓸모가 없으니까. 집에 있으면 안 되니까. 이 쓸모없는 거 자꾸 집에 두면 안 되니까. 제가 지난주에 삼북동에 전도를 하다가 아파트, 대명 아파트 전도를 했거든요. 어느 집에 이렇게 보니까요, 문이 안 잠겨 있어요. 그 두드렸대요. 안에 소리가 나는데 제가 살짝 여니까 열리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집안에 쓰레기가 잔뜩 쌓여 있어요. 비닐봉지에 그냥 봉지 봉지 넣어가지고 잔뜩 집안에 쓰레기가 쌓여 있어요. 아니, 그 아파트 하나 들어가는 게 쉬워요, 어려워요? 에?
거기가 큰 아파트는 아니에요. 방 2개짜리 조그만 아파트인데 그래도 그 아파트 들어가려면 돈이 있어야 되잖아요. 뭐가 부족해서 쓰레기를 집안에 가득 싸놓고 사나요? 그럼 병든 거지요. 예? 저장 강박에 이런 정신병이 들어가지고 쓰레기인데 그걸 버릴 줄 모르고 그냥 비닐봉지에 가득가득 담아가지고 잔뜩 쌓아놓은 사람. 야, 본인은 그 쓰레기 더미 속에서 살면서 그 쓰레기가 귀하다고 못 버리는 거예요. 이 사람은 쓰레기만도 못한 거지. 네? 쓰레기만도 못해요. 여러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 가나안 땅에 들여보낸 이유가 하나님 백성답게 제사장 나라로 살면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를 세상에 보여줘야 되고 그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얼마나 축복하는지를 보여줘야 되는데 그 역할을 못하면 소금이 맛을 잃었기 때문에 아무짝에 쓸모없어서 밖에 버리고 사람들은 그걸 밟고 지나가는 상황이 되어지는데, 우리가 읽었던 오늘 말씀이 얼마나 무섭고 끔찍한 저주입니까? 심지어 먹을 것이 없어서 내가 난 자식을 내가 삶아서 먹는데요. 이 가장 가장 저주스러운 거죠. 안 그럴 것 같잖아요? 그런데 배고프면 눈이 뒤집어지거든요. 내 자식이 소새끼로 보여요. 먹을 걸로 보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새끼는 잡아먹죠. 양으로 보여요. 내 자식이, 내 아내가. 그러니까 힘 있는 놈이 어린 자식을 잡아먹고 남편이 아내를 잡아먹는 거예요. 배가 고프면 눈이 뒤집어져서 그게 다 먹을 걸로 보이는 거지. 이런 상황이 되어질 정도로 가는데도 깨닫지 못하는 게 북한이잖아요. 여러분, 북한은 고난의 행군, 죽음의 행군을 했다고 그러잖아요. 그게 바로 먹을 것이 없어 굶주리던 시대예요. 부모가 자식을 집에 버리고 먹을 것 찾으러 돌아다니면서 집에 안 들어옵니다. 그 아이들도 먹고 살겠다고 집을 나와서 거리를 헤매는데 걔네들 꽃제비라고 하잖아요.
훔치고 빼앗고 도둑질하고 그러면서 그래도 먹을 것이 없어 굶어 죽는 아이들이 길바닥에 널려 있는데, 심지어는 그런 아이들을 주워다가 삶아먹은 사람도 있고, 견디다 견디다 못해서 집을 나가기 전에 자기 자식을 잡아먹은 사람도 많았다는 거예요. 탈북자들의 증언이 그런 얘기가 많습니다. 방송이나 이런 데서는 감히 말을 못했는데요. 실제로 북한에서는 그런 일들이 일어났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성경에 있는 얘기가 실제로 인간들이 살면서 겪게 되어지는 상황이 얼마든지 있는 거지요. 이 지경이 돼도 깨닫지 못하는 게 참 너무나 안타까운 거죠. 왜요? 정권을 잡은 놈들은 안 그러거든요. 아무리 내 백성이 굶어 죽고 남의 나라 전쟁터에 보내서 거기서 그냥 너무나 비참하게 죽음을 당할지라도 포장을 해서 러시아 사람들을 해방시키기 위해서, 러시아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의 용사들이 나가서 장렬하게 죽었다 그러면서 무덤 만들어 놓고 막 위대한 사람들이다 추앙해 주는 것으로 이용해 먹으면서 자기들 권력만 유지하는 이런 천하의 못된 놈들이 있거든요. 여러분, 그놈들은 그냥 내버려 둘까요? 하나님이? 너무나 안타깝죠? 자, 하나님이요, 45절에서 왜 45절, 46절을 제가 읽었냐면요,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하고 네게 명령하신 그 명령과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므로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와서 너를 따르고 네게 이르러 마침내 너를 멸하리니, 이 모든 저주가 너와 네 자손에게 영원히 있어서 뭐가 된다고요? 표징과 훈계가 되리라. 증거가 되어지고 그걸 통해서 훈계를 받게 하려고 하나님 그렇게 하신대요. 그 얘기는 뭘까요? 비록 내 부모, 내 조상들이 그렇게 말씀대로 안 살아서 어마어마한 저주를 받고 살았을지라도 나는 그걸 보니까 그렇게 살면 안 되지 깨달으라는 거예요. 자식이라도 깨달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역사를 보면서 후대 사람들이라도 깨달아서 하나님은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 저주의 말씀이 어마어마하게 기록됐는데 하나님이 저주하시는 근본적인 목적은 이들을 진짜 저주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그것조차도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게 저주를 내리셨다는 거예요. 깨닫고 돌아오라고요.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나님은 얼마든지 그들을 다시 받아주시고 얼마든지 축복을 내릴 수 있는 분이라는 것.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 이걸 보여주려는 거죠. 그래서 고난받는 게 유익이라고 하는 거예요. 인간은 고난을 받아야 정신을 바짝 차리거든요. 아, 내가 잘못했구나. 내가 뭔가 잘못해서 그러실 거야. 하나님 가르쳐 주세요. 제가 바로 잡겠습니다. 나 가르쳐주고 회개해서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고난받을 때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인간은 참 무지해서 또 어리석어서 자꾸 이렇게 멸망의 길, 저주받는 길로 자꾸 택해가는 이 습성이 있어요. 죄가 그렇게 해요. 우리가 그렇게 심각한 죄인이란 걸 깨닫고 이 죄를 깨트려고 이 죄와 싸워야 되는데 내 힘으로 안 되니까 예수님 의지하고 성령님 의지해서 나를 날마다 십자가에 못을 박으면서 힘들어도 믿음으로 살려고 노력해야 정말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있는 사람이 되어지는 거지요. 여러분, 사순절을 우리가 지키지 않은 이유가 거기에 있어요. 우리 삶을 돌아보고 점검하는 거죠. 죄가 스멀스멀 몰려 들어왔어요. 내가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고 있어요. 자꾸만 나태해지고 게을러지고 있어요. 이런 것들을 깨워서, 아, 이렇게 살면 안 되지. 정신 차리고 믿음으로 살아야지. 세상에 있는 거 거기에 취해갖고는 안 되지 하면서 내세를 바라보고 천국을 바라보고 하나님 주신 영적인 축복들을 바라보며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거지요. 기도하겠습니다.